아멘. 오늘 설교의 제목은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것이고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1장 23절이 됩니다. 우리들은 종종 이야기를 하다가 싸가지가 없다 이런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 또한 말을 듣기도 합니다. 싸가지라고 하는 말은 싹수가 없다 이런 의미입니다. 근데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 선생님한테 들었던 이야기인데 이 싸가지라고 하는 것은 네 가지가 없다라는 그러한 의미랍니다. 인, 의, 예, 지. 이게 아마 공자님이 하신 말씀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어질고 의롭고 그리고 예의롭고 지혜로움이 없는 이것이 싸가지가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는 겁니다. 가만히 보니까 인과 의와 예와 지가 없으면 싹수가 없지요. 그래서 싸가지가 없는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신앙에도 말이에요. 진짜 중요한 이 싸가지, 이 네 가지가 반드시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게 뭔지 압니까? 첫 번째로는 창조신앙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해 주신 것, 이거를 믿고 감사하는데 이게 창조신앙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신앙은 임마누엘 신앙이지요. 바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그 임마누엘 신앙, 이게 두 번째로 중요한 겁니다. 세 번째로는요, 십자가와 부활신앙입니다. 예수님이 내 죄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죽으신 지 3일 만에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고 다시 살아나신 그런 십자가와 부활신앙, 이게 이제 세 번째로 중요한 겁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는요, 재림신앙입니다. 예수님께서 2000년 전 구름을 타고 올라가시면서 내가 이와 같이 다시 올 거라고 하는 재림 약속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이 반드시 다시 오셔서 역사와 인류를 심판하시고 그리고 아름다운 이 땅에 멋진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룬다고 하는 이러한 재림신앙, 이 네 가지가 중요한 겁니다. 오늘은 네 가지 신앙 가운데 여러분들 두 번째인 바로 이 임마누엘 신앙에 대해서 같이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이러한 뜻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는 것이 얼마나 놀랍고 진짜 축복된 그러한 말씀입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바로 예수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내려오셨잖아요. 그게 성탄절입니다. 그래서 이 성탄을 다른 말로 임마누엘, 임마누엘 신앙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진정으로 여러분들의 삶에 그리고 여러분들의 그 일터와 직장 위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역사를 누리려면 우리는 성탄이라고 하는 그 의미를 바로 알고 그리고 성탄을 잘 준비해야 하는 것입니다. 제가 군대에 있을 때에 연대장님이 새로 오셔서 취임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며칠 몇 날을 취임 준비를 하는 겁니다. 밥만 먹으면 연병장에 모여서 바둑판같이 열과 줄을 참 맞추고 그리고 분열도 하는 거죠. 가짜 연대장을 세워가지고 연습을 하는데 충성 이러면서 얼마나 크게 우렁차게 구호를 외쳐야 되는지 모릅니다. 팔과 다리도 절도 있게 촥촥 뻗으면서 그리고 행진을 해야 되거든요. 틀리면은 틀린 사람을 다 또 불러냅니다. 그래가지고 고문관이네, 너 왜 그러냐 이러면서 욕 들어먹고 아무튼 힘들게 힘들게 준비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크리스마스가 어떤 날입니까? 나를 살려주려고, 나에게 진짜 수지 맞는 하나님의 은총을 누리게 하려고 만왕의 왕이신 그분께서 이 땅에 오신 그러한 날이 이게 크리스마스 아닙니까? 그렇다면 크리스마스를 준비하고 그리고 그 의미를 우리가 다시 한번 내 마음속에 잘 새기면서 그리고 지내는 것, 이것은 옳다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임마누엘, 여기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그러한 뜻을 우리가 오늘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임마누엘이라고 할 때 여기에는 예언되어진 진리가 있습니다. 구약이 모두 39권이잖아요. 근데 이 구약에 보면 예수님께서 태어나실 거라고 하는 예언이 무려 400번 하고도 56번, 456번이나 예언되어져 있습니다. 이러한 구약의 예언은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기 예수로 탄생하시고 3년 동안 공생애를 하시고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심으로 모든 그러한 예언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놀라운 예언, 예수님의 탄생과 방법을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을 했습니다. 자, 이사야서 7장 14절에 보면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다. 이사야라고 하는 선지자는 예수님이 태어나시기 전에 정확하게 740년 전 예언하고 활동했던 하나님의 일꾼이었지요. 근데 이분이 기도하다가 놀라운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지요. 그게 뭐냐 하면 장차 메시아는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게 된다고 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에 대해서 예언을 했습니다. 근데 어떻게 됐습니까? 진짜 우리가 마태복음에 보니까 동정녀 마리아가 잉태된 것은 성령에 의하여 된 것이라고 하는 분명한 이러한 동정녀의 탄생에 대한 예언이 이루어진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만 아니고요. 여러분들 그 미가라고 하는 선지자가 예언했던 5장 2절에 보면 미가라고 하는 선지자는 8세기경 예수님이 태어나시기 800년 전에 활동했던 선지자인데 이 사람도 기도하다가 예수님이 태어나실 나라와 그리고 그의 동네까지 정확하게 예언을 한 겁니다. 여기 보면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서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로 나올 것이다 라고 예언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러한 예언이 어떻게 됐습니까? 또한 우리가 마태복음 2장을 보니까 헤롯왕 때에 예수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것은 예언되어진 진리가 정확하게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것은 두 번째가 여기에는 역사적인 진리가 있다는 거죠. 예수님의 탄생은 어떤 사람이 지어낸 것이 아닙니다. 전설이나 신화 이런 것이 아니고 분명히 역사적인 사건이고 진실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무슨 조선시대니 고려시대니 백제시대니 이런 시대에 살지 않았습니다만 여러 가지 기록과 고고학적인 자료를 가지고 아, 그런 시대가 있었구나 하고 우리는 알고 또한 그걸 진리로 받아들이지 않습니까? 로마의 유명한 역사학자 중에 타키투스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요, 바로 예수님께서 활동하셨던 그 시대에 있었던 역사학자였어요. 이 사람이 네로 황제의 기독교 박해에 대해서 역사 기록으로 남기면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 유대 지역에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큰 무리가 있었다. 그런데 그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무리는 유대의 지역 책임자였던 본디오 빌라도에게 처형되어진 나사렛이라고 하는 그러한 예수 그리스도에 의하여 유래되었다고 하는 그러한 역사적인 기록을 분명히 남겼습니다. 그러한 고고학적 여러 가지 역사적인 기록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분명한 팩트다 말이에요. 진리라고 우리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임마누엘이라고 얘기할 때요, 진짜 중요한 진리가 있는데 그가 무엇이냐 하면 바로 성육신의 진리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의 성탄은요, 자기의 땅에 자기의 백성을 찾아오신 그러한 놀라운 일인데, 자기의 백성을 찾아올 때에 예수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태어난 성육신의 놀라운 진리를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장 14절에 보면 말씀이 뭡니까? 이 말씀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요한복음을 계속 읽어보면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다, 이렇게 1장 1절에 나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이신 그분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거하시게 되었다. 이분이 누굽니까? 독생자였다 하는 거죠. 예수님. 예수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성육신의 사건이 임마누엘 신앙에 너무너무 중요한 거라는 겁니다. 이러한 성육신은요, 하나님 희생이었다 말이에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해 보내주심으로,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게 하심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고 축복받게 되어진 그러한 역사적인 사건, 이것이 바로 크리스마스라고 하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왜 이 땅에 오셨습니까? 도대체 왜 하나님께서 그처럼 비천한 그러한 모습으로 왜 이 세상에 오셨냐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태어났을 때 천사가 외친 그러한 음성이 있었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이게 천사의 외침이었다고요.
여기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첫 번째 목적은 하나님과의 평화입니다. 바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화목하게 만들어주려고, 우리에게 진정한 하늘의 평화를 주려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온 겁니다. 우리가 골로새서 1장에 보면 하나님과 원수 되었던 우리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현 주소는 하나님께 철천지 원수지간이었다는 거죠. 우리가 너무 못나가지고, 우리가 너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 하나님과 원수됨으로 말미암아 그러한 진노와 지옥의 불덩어리에서 헤어나올 수 없는 그러한 존재였다는 거죠. 여러분들 회사에서 회사 사장님과 원수 관계라면 그건 두말할 것도 없이 회사에서 뭐가 지지? 군대에서 고참들과 원수지간이 됐다. 그럼 군대 생활 내내 곡소리 나는 겁니다. 만약 하나님과 원수가 되었다. 하나님께서는 천지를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 아닙니까? 우리의 생과 화복을 주관하고 쥐고 계시는 그러한 하나님과 원수가 되었다. 편할 날이 없지요. 우리가 영적으로 눈이 어두워서 우리의 위치를 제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에 웃고 떠드는 것이지, 만약 우리의 영적인 눈이 활짝 띄어서 하나님 앞에서 지금 자기가 갖고 있는 그러한 영적인 현주소를 알게 된다면 우리의 삶이 얼마나 저주스러운가라는 것을 알게 될 거고, 이러한 저주스러움 때문에 한순간도 편히 지낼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근데 이러한 저주의 관계를 깨끗하게 해결해 주시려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게 바로 크리스마스란 말이에요. 얼마나 기쁘고 아름다운 날입니까? 그것만 아니고 두 번째로는 우리에게 풍성한 삶을 주시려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온 것입니다. 풍성한 삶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는 사망에서 죄사함을 얻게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그 하늘나라에 들어가 영광을 얻을 수 있는 상속자, 후계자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것만이 아니고 십자가의 은혜로 종의 멍에, 죄와 세속과 질병과 저주와 이러한 악의 구렁텅이에서 우리는 박차고 나올 수 있는, 그래서 능력 있는 삶을 살도록 만들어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단 말이에요. 이러한 풍성한 삶을 주려고 예수님께서 2000년 전 그 형편없는 마구간 베들레헴에 바로 예수님께서 오신 것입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놀라운 역사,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하나님을 경배하고 아기 예수님을 준비하고 그분 앞에 영광을 돌리는 것은 옳다라는 거죠. 그래서 마태복음 2장 2절로부터 11절에 보면 동방박사들이 이르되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이러면서 아기 예수께 엎드려 경배하고 보배함을 열어서 황금과 몰약과 유향을 아기 예수님께 드리지 않았습니까? 여기에 동방박사들이 경배했다, 아기 예수님께 엎드려 경배했다 하는 것이 예배를 드렸다는 것인데, 크리스마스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께 예배드린다. 이게 바로 크리스마스의 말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크리스마스를 준비하며 이번에는 온 가족과 함께 내가 하나님 앞에 최고의 영광과 기쁨으로 예배를 드리겠다고 하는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잘 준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동방박사들이 그랬듯이 황금과 몰약과 유향이라고 하는 귀한 물질로도 주님께 영광과 찬양을 드려야 합니다. 오늘은 대강절 세 번째 주일을 보내고 있습니다. 세상 달력으로는 올해는 이제 보름 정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만 교회 달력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교회 달력은 예수님의 성탄절을 시작으로 한 해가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대강절은 성탄절을 우리가 4주 주일을 보내면서 성탄절을 잘 준비했다가 진짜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성탄절을 시작으로 1월 1일이 성탄절로 시작하면서 교회력이 시작이 되고 예수님과 함께 새해를 맞이하는 것, 이것이 바로 크리스마스에 담겨져 있는 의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탄절을 잘 준비하십시오. 성탄의 은혜를 사모하면서 하나님 앞에 큰 은총으로 희망찬 새해가 여러분들에게 활짝 열려지기를 바랍니다. 천사가 외쳤듯이 하나님께는 영광이고 땅에서는 저희들에게 큰 주님의 기쁨과 평화가 임하는 그러한 성탄절이 되기 위해서 잘 준비하고 그리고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